시간이 둥글게 묻혀있다. 공기 속에, 물 속에, 나뭇잎 속에. 오래전 출발한 지혜들이 빛으로 담겨있다. 그녀는 선 앞에 선다. 잠깐 숨과 근육을 멈춘다. 활이 화살을 놓아준다. 화살은 자신의 도착 장소를 명징하게 알고 있다. 그것은 뚜렷한 집중이지만 동시에 자유이다. 무엇도 무엇을 막지 않는다. 자신이 갈 곳을 자신이 정한다. 누르지 않고 붙잡지 않는다. 마음을 겨냥하는 것들을 응시한다. 그것들이 내게 걸림없이 왔는지 감별한다. 자유롭게, 단정하게 무성해지는 잎사귀처럼 그녀는 초여름을 여기에서 보냈다. 그녀는 여기서 우거지고 있다.